이 돼지 얼굴부터 만만치 않습니다. 이름은 혹멧돼지. 아프리카 초원에 사는 멧돼지의 일종이에요. 눈 아래엔 혹처럼 튀어나온 살점이 붙어있고 긴 송곳니는 위로 휘어져 얼굴 밖으로 튀어나와 있죠. 이름은 돼지지만 뛰는 속도도 빠르고 성격도 꽤 공격적입니다. 포식자가 다가오면 도망치기보단 머리를 들이받고 맞붙는 스타일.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포식자들의 단골 먹잇감이죠. 만만치 않은 얼굴, 혹멧돼지. 몸에 글라이더가 있는 다람쥐를 아시나요? 이름은 하늘다람쥐. 유럽, 아시아, 북미 숲에 사는 야행성 포유류예요. 처음 보면 그냥 귀여운 다람쥐지만 나무에서 점프하면 양옆 피부막을 펼쳐 진짜 날개처럼 활강합니다. 한 번에 20-30m쯤 미끄러지듯 날 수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천연기념물로 지정돼 보호받고 있고 개인의 사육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글라이더를 달고 있는 다람쥐, 하늘다람쥐. 코가 달린 물고기 보셨습니까? 이름은 피터코끼리코고기. 아프리카 강에 사는 민물고기예요. 코처럼 생긴 이 입은 사실 전기 신호를 뿜고 감지하는 센서 덩어리. 눈은 거의 퇴화됐고 주변 사물을 전기로 스캔하며 살아갑니다. 물속 장애물도 먹이도 심지어 다른 개체까지 전기장으로 파악하죠. 사이즈는 작지만 기능은 거의 민물속 레이더급입니다. 입으로 전기 쓰는 물고기, 피터코끼리코고기. 이 낙엽 살아있습니다. 이름은 사탄잎꼬리도마뱀붙이. 마다가스카르 숲에 사는 야행성 도마뱀이에요. 몸 전체가 마른 나무 조각처럼 생겼고 꼬리는 찢어진 낙엽처럼 갈라져 있죠. 나무 위에 가만히 붙어 있으면 사람 눈엔 절대 안 보일 정도로 완벽하게 위장합니다. 심지어 눈 모양도 나뭇결처럼 보여요. 이름은 무섭지만 사실 곤충이나 먹고 사는 소심한 생물입니다. 낙엽으로 위장한 괴짜, 사탄잎꼬리도마뱀붙이. 이 원숭이 얼굴에 물감 쏟은 것 같지 않나요? 이름은 맨드릴 개코 원숭이. 서아프리카 열대우림에 사는 포유류입니다. 특히 수컷은 얼굴에 파란색과 붉은색 줄무늬, 입 주변은 하얗고 엉덩이까지 형형색색. 지구에서 얼굴이 가장 화려한 포유류로 알려져 있어요. 몸도 상당히 근육질이고 개코 원숭이보다 더 크고 강합니다. 너무 인상적인 생김새 덕분에 만화, 게임, 영화에도 자주 등장하죠. 물감 뒤집어 쓴 원숭이, 맨드릴 개코 원숭이. 입이 전기톱처럼 생긴 물고기 보신 적 있나요? 이름은 톱가오리. 상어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가오리의 일종입니다. 코가 길게 뻗어 있고 양옆엔 톱날처럼 생긴 돌기가 빽빽하게 나 있죠. 이걸 진짜로 휘둘러서 작은 물고기나 갑각류를 쳐서 기절시킨 뒤 잡아먹습니다. 가장 큰 것 중엔 7m 정도의 길이도 있으니 바다에서도 꽤 위협적인 존재예요. 하지만 먼저 위협하지 않으면 함부로 공격하지 않고 지금은 멸종위기종으로 보호받는 생물입니다. 바닷속 전기톱, 톱가오리.
뭔가 멋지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름은 큰개미핥기. 중남미 정글에 사는 포유류입니다. 몸 길이는 2m 가까이, 꽤 크고 얼굴은 길쭉, 눈은 작고 앞다리는 마치 장화를 신은 것처럼 생겼죠. 입은 작지만 혀는 60cm 이상, 개미굴에 쑤셔넣고 하루 3만 마리씩 먹습니다. 그런데 생긴 것과 달리 위협받으면 곰보다 위험한 동물로 알려져 있어요. 앞발에 달린 긴 발톱으로 위협을 받으면 바로 공격합니다. 개미에겐 지옥을 선사하는 큰개미핥기. 이 새 가만히 있을수록 무섭습니다. 이름은 넓적부리황새. 중앙아프리카 습지에 사는 거대한 새예요. 키는 1.5m 가까이, 날개 펼치면 2m가 훌쩍 넘습니다. 가장 큰 특징은 신발처럼 생긴 큼직한 부리. 눈빛은 무표정하고 거의 움직이지 않지만 먹잇감이 오면 순식간에 낚아채죠. 심지어 사람 앞에서도 한참을 눈도 깜빡이지 않고 바라봅니다. 눈빛으로 제압하는 새, 넓적부리황새. 팬더 같은 돌고래 보신 적 있나요? 이름은 바키타. 멕시코만 북부에만 사는 아주 작은 돌고래예요. 몸 길이 1.5m, 무게는 50kg. 작고 귀여운 얼굴에 눈 주위와 입 주변엔 검은 무늬가 둘러져 있어 사람들 사이에선 팬더 돌고래라고도 불립니다. 하지만 지금 지구에 남은 바키타는 10마리도 안 되는 걸로 추정됩니다. 불법 어획과 혼획으로 개체수가 급감했고 사육도 시도했지만 모두 실패했어요. 곧 지구에서 사라질 수 있는 동물입니다. 존재 자체가 기적인 돌고래 바키타. 이 동물 절벽 위를 산책하듯 걷습니다. 이름은 흰바위산양. 북미 로키 산맥과 캐나다 고산지대에 사는 야생 염소예요. 몸 길이 1.5m, 무게는 수컷 기준 100kg 이상, 하얀 털과 짧은 뿔을 가졌고 무엇보다 깎아지른 절벽 위를 자유롭게 오르내리는 능력이 특징입니다. 비결은 발굽에 있어요. 말랑한 패드와 날카로운 테두리가 있어 바위 틈에 딱 달라붙듯이 설 수 있죠. 추위, 바람, 천적을 피해 사람도 접근하기 어려운 절벽 위에서 살아갑니다. 절벽 위 점프왕, 흰바위산양.